자, 우리가 이렇게 필드를 나와서 정말 장타자가 아니면 사실 우드와 유틸리티를 칠 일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유틸이랑 우드는 생각보다 정교하게 쳐야 되는 클럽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만 우리가 정확하게 치는 방법, 그리고 일관성 있게 칠 수 있는 방법만 안다면 먼 거리에서도 그린 근처까지 부담 없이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숏 게임만 좀 잘 마무리를 하면 굉장히 편한 골프가 될 수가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거리가 적게 나가서 우드나 유틸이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멀리 보내려고 계속해서 세게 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거리에 대한 부담이 있으면 자꾸 세게 쳐야지 멀리 간다는 생각 때문에 몸에 힘이 들어가고 왼쪽 어깨가 계속 이렇게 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힘을 준다고 거리가 멀리 가거나 세게 맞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는 힘을 빼고, 유틸리티도 마찬가지고 우드도 마찬가지예요. 부드럽게 힘을 빼면서 헤드를 이렇게 바닥에 계속 떨어뜨려 줘야 돼요. 그래서 이 헤드의 밑면으로 바닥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떨어뜨려 주고, 떨어뜨리는 과정에서 어깨와 팔의 힘이 점점 이렇게 빠지게 돼요. 왼쪽 어깨와 팔의 힘이 이렇게 빠지면서 올라갔던 헤드가 내려오면서 공과 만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정확도도 좋아지고 몸의 힘도 점점 빠지게 돼요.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올라갔던 헤드와 공이 만나서 어느 정도 정확한 타점이 나올 수 있게 중간에 내가 힘을 줘서 채가 다니는 길을 방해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어느 정도 내가 팔에 힘을 조금 빼니까 헤드도 잘 떨어지고 바닥을 이렇게 스치거나 바닥에 헤드를 툭 떨어뜨리는 게 잘 된다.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왼발로 중심을 옮기고 이렇게 완벽하게 올라타서 피니시 잡는 연습을 하고, 뭔가 이 방향으로 공이 날아가는 방향으로 밀고 넘어가는 흐름이 있어야 돼요. 특히나 드라이버는 티 위에 공이 떠 있기 때문에 공간이 밑에 좀 있어서 뒤에서 치는 클럽이지만, 유틸이나 우드는 우리가 바닥에서 치기 때문에 체중 이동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다 뒤에 떨어져요. 아니면 뒤에서 기가 막히게 걷어 올리다가 top ball을 치거나, 이 두 가지의 문제가 번갈아 가면서 발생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헤드를 부드럽게 이렇게 떨어뜨리는 게 됐다면 체중 이동을 하고 피니시로 넘어가 주면서 오른발을 떼고 거의 오른발을 이렇게 떨어뜨려도 크게 몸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왼발에 올라탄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물론 두 가지를 한 번에 다 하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첫 번째로 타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올라갔던 팔을 떨어뜨리고 헤드와 공이 만날 수 있게 떨어뜨리는 연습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잘 떨어지는 게 된다면 그 흐름을 가지고 부드럽게 내려주는 흐름을 가지고 회전을 하고 피니시까지 몸을 쭉 돌려주면서 오른쪽에 있던 클럽을 왼쪽으로 가져오게 해서 정확한 타점, 그리고 이 과정에서 내 몸무게가 실리기 때문에 공에 힘 전달이 굉장히 세게 세게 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를 나눠서 연습을 하면 생각보다 우드와 유틸리티가 굉장히 좋아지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드나 유틸리티는 핀 옆에 붙이거나 무조건 꼭 온을 시켜야 되는 클럽은 아니에요. 많이 남아있는 거리를 어느 정도 타점만 맞추면 아이언보다는 훨씬 더 멀리 가서 우리가 그린 근처까지 보낼 수 있는 게 이 우드와 유틸리티의 목적이기 때문에 너무 잘 쳐야 된다는 부담감을 내려놓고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를 번갈아 가면서 연습을 하신다면 우드와 유틸리티가 굉장히 쉬워질 거예요. 아쉽게도 골프라는 운동이 내 열정이 강하고 공을 세게 치고 싶고 멀리 보내고 싶은 마음이 강하면 강할수록 더 미스샷이 나오고 더 자세가 망가지기 때문에 욕심을 내려놓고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하나하나 바꿔나가다 보면 아주 좋은 골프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